그래서 여러분들이 소비자 마인드가 아닌 여러분들이 생산자 마인드로 접근하면 되게 좋을 것 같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89기 B조 발표를 맡은 이동헌이고요. 발표에 앞서 저희 B조 대표님들이 많이 도움을 주셔서 성공적으로 PPT 자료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대표님들은 인류 최고의 발명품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하버드 대학교 경제학과 에드워드 교수는 그 인류 최고의 발명품은 도시라고 이렇게 지칭했습니다. 그럼 도시, 사람들은 어떤 도시에 살고 싶으신가요? 지역 가치, 개발 호재, 교통, 복지, 교육 이런 사박자를 갖춘 용산이야말로 도시 중에 도시, 그 중심의 원효로 일대에 대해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목차는 용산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고, 두 번째는 개발 호재, 세 번째는 원효로 일대 및 성공한 케이스를 소개로 발표를 올리겠습니다. 네, 서울은 25개구 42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용산은 서부권과 동부권 중심에 있는 도심권에 속해 있고, 2030 서울 플랜에 따르면 용산은 7광역 중심의 한 곳으로 3도심 중앙에 위치해 있어서 아주 중심적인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용산의 인구수는 제가 2010년부터 2020년도까지 지켜봤는데요. 보통 한 23만 명 내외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전체 인구의 약 2.4%를 차지하고 있고, 용산의 면적은 서울 전체 면적의 한 3.7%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용산의 교통은 다들 아시다시피 가장 중추적이면서 가장 핫한 곳 중에 하나입니다. 용산역 일대로 밑으로 내려가면 강남으로 빠르게 진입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올림픽대로 강변북로를 통해 도심 내외로 빠르게 이동 가능한 멀티 교통망입니다. 그리고 용산역 중심으로 10개 노선이 지금 운영 중에 있고, 나머지 2개 노선인 GTX B 노선과 신분당선이 이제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신분당선 연장은 지금 신논현역, 신사역을 지금 개통 중에 앞에 있고, 나머지 2단계인 용산까지는 아직 착공은 아직 하지 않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사진은 서울역에서 용산역을 지하화하는 단계인데요. 이제 서울역 마스터 플랜에 따르면 서울역에서 용산역까지 2km 남짓한 곳을 지하화를 한다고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제 환승 시간을 단축시키고, 그 다음에 지상 공간엔 상업시설, 공원, 광장을 조성하고, 지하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코엑스 같은 그런 상업시설들도 많이 들어선다고 예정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 용산 배달인데요. 이곳은 저희가 지금 찍힌 곳은 원효로 상가 일대 저희 사무실 근처이고, 배달 어플로 인해서 요새 도시의 풍경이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용산 원효로 상가 왼쪽에는 공동역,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용산역, 위쪽에는 서울역, 아래쪽에는 여의도역까지 반경이 2km 남짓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젊은 창업자들이 저희 용산에서 가장 저렴한, 지가가 가장 저렴한 원효로 일대에 창업 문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 파트너인 아키타입 회사와 이렇게 더불어서 젊은 그 창업자들을 유치하려고 또 노력을 하고 있고요. 용산 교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용산은 강남에 비해서 솔직히 교육 현실이 많이 떨어지는 게 사실인데, 용산구청에서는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용산 교육을 많이 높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사진은 전공 연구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용산에는 숙명여대가 있는데, 숙명여대에서 재능 기부를 통해 용산에 있는 고등학교 학생들이 학기마다 거기 숙명여대를 가서 전공 연구 프로그램을 배우고, 그 다음에 숙대 학생들도 재능 기부를 통해서 고등학생들이 진로를 개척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시교육청 이전인데요. 지금 시교육청은 후암동 일대의 옛 수도여고 부지에 시도교육청을 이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2023년도에. 그래서 교육 1번지로 거듭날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고, 세 번째는 용산 꿈나무 종합타운으로서 영유아 및 청소년들에게 학교에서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하지 못하는 것들을 여기 용산 꿈나무 종합타운에서 무료로 그리고 아주 저렴하게 체험 활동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네, 용산 복지도 도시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요. 용산구에서는 매년 10억씩 불이웃에게 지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교육에는 차별이 없도록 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치매 안심마을인데요. 용산구는 서울에서 유일하게 요양병원 80병 이상을 갖춘 곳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2023년도에는 치매 안심마을 센터를 개설해 그 노인 복지 쪽에 더 포커스를 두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최고의 복지는 일자리라고 하죠. 2011년도에 용산구 창업지원센터를 개소식했습니다. 그리고 2015년도에는 HDC 신라 면세점 및 아이파크몰에 용산구 구민들을 먼저 적극 채용하는 한 1000여 명 정도의 일자리를 창출했고요. 그리고 2017년도에는 드래곤시티 호텔에 또 용산 구민들을 먼저 적극 채용하는 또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교통, 교육, 복지도 중요하지만 도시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다 개발 호재이겠죠. 근데 용산에서는 개발 호재가 너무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제가 한 4가지 정도만 추스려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2012년도에 용산구청장이 2030년 중장기 발전 계획을 세웠는데요. 총 9개 권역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첫 번째는 도시재생권역, 서울역 청파동 일대 도시재생권역이고, 두 번째는 효창공원역 일대 역사문화교육권역, 세 번째는 한강로 일대 중심 업무 상업지역, 네 번째는 용산국제업무지역의 첨단 국제업무권역, 다섯 번째는 남산 일대의 남산 특화권역, 여섯 번째는 용산공원의 역사 생태권역, 일곱 번째는 이태원 일대의 국제교류 특화권역, 그 다음 여덟 번째는 이촌동의 수변 도시재생권역이고, 마지막으로는 다들 아시다시피 한남 뉴타운의 도시재생권역으로 총 9개 권역을 용산구에서는 2030년도까지 사업비 총 5조 원을 들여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용산공원인데요. 요새 공기가 좋지 않아서 사람들이 다 공원 근처로 이제 많이 선호를 하는데요. 용산은 그 공원 자체가 많이 없고 서울 자치구 중에서도 공원 비중이 거의 최하위에 속합니다. 하지만 용산공원이 내 앞마당, 그리고 처럼 내 앞마당에서 사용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지금 왼쪽에는 뉴욕 센트럴 파크인데요. 용산구 자체에서 벤치마킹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용산국제업무지구입니다. 용산역 개발 중에서 가장 핫한 곳을 꼽자면 용산국제업무지구인데요.
단군 이래 가장 위대한 개발 사업인 용산 정비구역이 2007년도 시작으로 2013년도에 자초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뭐 정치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2007년도에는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됐고 2009년도에는 미국 세계 경제 위기로 인해 시행사인 드림허브가 채무 불이행으로 이제 토지 매각 대금을 제때 납부하지 못했고 2011년도에는 전 서울시장인 박원순 시장이 한강 르네상스를 전면 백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2013년도에는 아까 말씀드린 시행사인 드림허브가 채무 불이행으로 사업 시행자의 지위를 잃고 결국 파산하게 이릅니다. 하지만 작년부터 국토부에서는 용산 정비창도 뉴욕 허드슨강처럼 낙후된 철도용지, 주차장 부지를 공공주도로 주택 및 상업시설 용지로 만들려고 개발 추진하고 홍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국토부에서 뉴욕 허드슨강처럼 지금 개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용산 정비창도 뉴욕 허드슨강처럼 이제 개발할 날이 머지않아 있을 거로 예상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용산에서 가장 노른자 땅인 한강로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첫 번째 사진은 뭐 2002년 월드컵 때 기억하시죠? 그때 당시입니다. 그 용산역 일대인데요. 정말 낙후된 곳을 알 수 있죠. 근데 지금은 용산역 일대는 상전벽해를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현재 용산역 구역 및 국제빌딩 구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17년도에 용산역 구역 2구역과 3구역은 푸르지오 서밋과 래미안이 들어섰고 국제빌딩 1구역에는 아모레퍼시픽 신사옥이 들어섰습니다. 그래서 도시경관의 풍경을 많이 바꾸게 되었죠. 뭐 2, 4옥, 2구역과 3구역 이쪽에는 지금 3일회계 법인이 있고 여러 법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4구역에는 지금 용산 효성 해링턴 아파트가 들어서 있고요. 이쪽에 지금 보이시면 이제 다들 좋아하는 BTS 신사옥이 이쪽에도 있고, 뒤쪽에는 올해 6월에 분양 예정인 아직 시행사는 지정은 안 됐는데 아마 부영이 될 예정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평당가가 한 6천 정도 보고 있는데 요 시세 주변에 비해서는 아주 저렴한 분양을 할 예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일대는 지금 아파트들은 평당가 거의 1억 가까이 되고 중심 상업 업무지구는 2억 5천에서 3억 거의 부르는 게 값이고 매물 자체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접근하기는 매우 좀 하드하고 어려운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곳은 원효로 3가 쪽인데 그쪽은 가장 저평가되어 있고 용산국제업무지구의 배후지인 원효로 3가 중심으로 제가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사진을 보시면 원효로 1가, 2가, 3가인데요. 원효로 1가와 2가는 지금 신축 빌라쟁이들이 신축을 많이 해서 노후도가 상당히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구역을 지정을 하려면 주민동의 3분의 2 이상 그 재개발 구역 면적의 노후도가 60% 이상이 돼야 되는데 여기 1구역과 2구역, 1가와 2가는 지금 그 조건이 충족되지 않아서 재개발하는 거는 조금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원효로 상가에 주목하실 부분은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용산 국제업무지구의 바로 배후지이면서 노후도로 보시면 아주 상당히 노후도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노후도도 심각하고 용역 정비 업체에서 지금 주민들의 동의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지도를 보시면 원효로 상가 섹션인데요. 그 밑에 보시면 현대자동차 서비스 센터와 현대자동차 부지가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원래 주상복합 단지로 이제 목표로 했었는데 국토부에서 반려를 했고 지금 현대자동차 내부에서 이제 내부자가 하는 말로는 2025년도에 드론 물류 거점 센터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미국에서는 지금 아마존에서 드론과 관련해서 물류와 이런 협업을 많이 하는데요. 지금 현대에서도 삼성역과 용산역 이 두 곳 중심으로 해서 드론 물류 거점 센터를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일대에는 전자파 연구원 단지인데요. 2025년도에 아파트가 한 1000세대 가까이 들어설 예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저희가 임의적으로 만든 구역이에요. 그래서 원효로 상가의 1구역, 2구역, 3구역을 정했고요. 그리고 이쪽 빨간색 도로는 밑에 보이는 사진의 그림인데요. 여기는 지금 어르신들도 많고 지금 약간 활발하지 않은 도시 그 거리인데 저희가 이 거리를 압구정 로데오 거리처럼 원효 거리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일대가 지가가 상당히 저렴하고 젊은이들 이제 창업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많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끝으로는 이제 마무리를 짓자면 요새 국민 대다수가 아파트들을 열광하고 아파트 투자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 또한 5년 전에는 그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비자 마인드가 아닌 여러분들이 생산자 마인드로 접근하면 되게 좋을 것 같고, 강남 4구역 및 용산은, 용산 한강로 이때는 너무 프리미엄도 높고 땅값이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국제 업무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원효로 상가 일대, 원효로 상가에 주목하시면 아마 여러분들도 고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부동산 투자 고수는 능력 있는 전문가와 은밀하게 네트워크를 활용하는데요. 저희 가인 부동산과 함께 은밀하고 위대하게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시면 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적극 지원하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